삼십 대 중반에 백수가 되었다. 어느 순간 내 인생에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다. 과연 현재의 나는 행복한가? 정확한 이유는 모르겠지만 대답은 노였다. 그래서 이유를 찾아보기로 했다. 우선 체력이 떨어져서 힘든 것 같았다. 십 년이 넘는 서울에서의 삶은 치열했고 열정적이었다. 성취라는 도파민에 중독되어 있었다. 세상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나 자신인데 마치 악덕사장이 노동자에게 노동 착취를 하듯이 내 몸을 한계점 끝까지 몰아세웠었다. 결국 브레이크가 고장난 자동차처럼 삐그덕거리기 시작했다. 그래서 쉬어야겠다고 생각했다. 결정하는 데까지는 짧지 않는 시간이 걸렸지만 결정은 하고 난 후 행동에 옮기는 것은 순식간이었다. 원래 급한 성격대로 한순간에 센터, 인스타, 유튜브를 모두 중단하고 저 깊은 동굴 속으로 들어가 나와 세상을 단절시켰다. 한동안은 평온했던 것 같다. 처음으로 텅텅 비어있는 캘린더를 보면서 행복해하기도 하고 오늘 뭐 먹지? 라는 고민이 내 하루 최대 고민이 되기도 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전보다 더 크게 기분이 하락하고 휴식이 평온하지 않고 불행하다고 느껴지기 시작했다. 왜일까? 참 아이러니하게도 일을 할 때는 쉬지 못해서 불만이었고 쉬니까 일을 못한다는 것이 불만이 되었다. 결국 나는 행복을 쫓은 것이 아닌 불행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회피했던 것뿐이었다. 링컨은 이렇게 말했다. 사람들 대부분은 자신이 행복해지겠다고 마음먹는 만큼만 행복하다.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 과거에 한동안 열심히 일을 달리고 난 후 한강에서 돗자리를 깔고 누워서 하늘을 보던 기억이 있다. 잠깐의 휴식이 필요했고 그 필요했던 한두 시간의 휴식이 나를 행복하다고 느끼게 해줬었다.
얼마 전에는 손세차를 세 시간 동안이나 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었다. 예전에는 한 시간 혹은 십 분 단위로 시간을 쪼개면서 일정을 소화했기 때문에 모든 개인적인 일은 시간에 쫓기면서 해왔었는데 내가 좋아하는 손세차를 다음 일정 걱정 없이 마음껏 시간 흐르는 대로 할 수 있다는 것에 행복함을 느꼈다. 결국 내가 일을 하는 것 혹은 일을 쉬는 것 그 자체가 나의 행복을 결정하는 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다. 이십 대의 나는 항상 말해왔었다. 나는 분명 잘 될 것이고 나는 분명 누구보다 행복할 거라고. 나는 계속 잘 해왔고 나는 분명 누구보다 행복했다. 본질적으로 좋고 나쁜 건 없다. 우리의 생각이 어떤 것을 좋거나 나쁜 것으로 만든다. 라고 셰익스피어가 말했다. 나의 이번 길고 긴 휴식은 많은 것을 느끼고 생각하게 해주었다. 삼십 대 중반 미혼인 여자가 결정하기에는 비록 극단적인 결정이었지만 언제나 그랬듯 나는 나의 선택을 존중하고 후회하지 않는다. 당신이 얼마나 돈이 많은지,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당신이 어떤 지위에 있는지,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두는 당신의 행복과 불행과는 아무런 관련이 없다. 당신이 스스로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가 당신의 행복을 결정한다.